저 구독자 이제 1000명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돈의 풀 체인지. 솔직히 안녕하십니까, 롯뚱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 채널에서도 마돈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안 하고 있었어요. 이유가 뭐냐면 사장님한테 들었어요. 마돈이 올해 23년형이 face off 돼서 나올 것이다. 댓글 중에 누가 한번 그런 말들을 하셨는데 face 때문에 얼마나 됐겠냐, 그러니까 먼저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자 그랬는데 조금 새로운 모델이 나와서 이제 저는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바로 트렉 세가프레도 팀이 대회에 나가면서 마돈의 신형 face off 된 프레임을 타고 나왔습니다. 외국에선 벌써 영상이 돌고 있죠. 그리고 지금 행복자전거에 문의를 하셔도 어차피 이 모델은 주문을 못합니다. 자, 일단 보시죠. 지금 첫 번째 화면, 이게 프레임입니다. 프레임. 일단 외형으로 봤을 때는 완전 internal 방식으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윗부분에 이 캡 부분에도 보면은 캡이 다른 캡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사진을 하나 더 찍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공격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ISOSpeed 자체가 사라졌고 ISOFlow라는 명칭의 영어가 거기 적혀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제가 사진을 찍어 놨습니다. 제일 눈에 들여오는 거는 바로 이제 두 가지. 완전한 internal 방식. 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일체형 핸들바에서 밑으로 라인이 보였죠. 밑으로 이렇게 보면 라인이 보이는 핸들바였었는데 완벽한 일체형 핸들바로 바뀌었습니다. 높낮이 조절이 안 되는 핸들바더라고요. 이것도 하나 찍어 놨으니까 다음에 얘기해 드리고요. 여기가 붕 떠 있으니까 당연히 시트마스터는 길이가 정해져 있겠죠. 이것도 사이즈마다 이제 정해져 있을 겁니다. 여기 밑에 보셔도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크랭크가 달려있는 부분에 굉장히 두껍게 크랭크, arm, BB 이쪽을 굉장히 두껍게 만들었어요. 제가 이 자전거를 처음 보고 나서 되게 좀 난해하다라는 생각을 좀 솔직히 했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이 차가, 이 마돈이라는 자전거가 TT차에 버금가는 프레임 형상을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힘 전달도 힘 전달이지만 강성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었고, ISOSpeed를 대신할 수 있는 저 시스템이 도대체 무엇인가라는 궁금증이 좀 생겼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헤드 튜브 같은 경우도 제가 에몬다를 처음에 샀을 때, 에몬다를 처음에 받았을 때 헤드 튜브가 굉장히 조금 두껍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기존의 헤드 튜브는 여기에서 좀 잘리는 형상이 좀 있었는데 여기에서 한 번 더 뗀다는 느낌, 여기에서 더 뗀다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에몬다도 좀 그랬죠. 그리고 대세에 좀 따랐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자, 자세히 보시면은 시트 튜브 쪽에 타이어가 R로 들어갔죠? 라운드형으로 이제 나왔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좋으냐면은 프레임이 Kammtail 방식으로 해서 물방울 무늬를 형성을 했을 때 저렇게 들어가면은 타이어와 휠 간의 타이어, 휠, 프레임이 일체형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바람, 공기역학적인 게 굉장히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죠. 시트 튜브에서 이제 안장으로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지금 떨어져 있어요. 이게 뒤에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예 그냥 뻥 뚫려 있는 부분입니다. 뻥 뚫려 있는 부분. 약간 제가 봤을 때, 처음에 봤을 때 람보르기니의 마크처럼 오각형으로 그렇게 생겨 있어요. 자, 여기서 한번 지켜볼 거는 top tube가 전에 마돈처럼 이렇게 라운드지지 않았어요. 곧바로 갔어요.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제 만들었다는 거고, 밑에 보시면 밑에는 약간 보였을 때 오각형처럼 약간 각이 져 있는 모습이 좀 보이고 위에는 반듯한 모습이 보여요. 지금의 에몬다와 똑같은 top tube 형상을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광 처리가 돼 있네요. 색깔이나 저런 이제 도색은 확실히 나와봐야 알겠지만 한 7, 8월 달 정도 돼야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팀 세가프레도가 타고 있는 자전거를 촬영을 한 부분입니다. 형상은 이렇습니다. 지금 이것들은 지금 마돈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똑같이 나와 있는 것 같고, 안장은 뭐 에어로스 컴프, 카본레일 지금 타고 있죠. 안장은 지금 본테르가 안장을 쓰고 있죠. 멋있네요. <laughs> 자, 이게 지금 밑에서 약간 밑에서 찍어 올린 영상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Y자로 이렇게 돼 있죠. 위로 쭉 뻗어 올라갔고요. 옛날에 GT라는 자전거, 로드 자전거도 있었고 요즘 이런 방식을 많이 쓰는데, 자, 보시면은 시트 튜브와 시트스테이가 약간 이렇게 크로스된 게 보이실 거예요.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쭉 뻗은 데서 중간에 잘렸죠. 그런데 지금 이 형상이 옛날에 GT 모델이나 요즘 자전거들에서도 이런 형상들이 좀 있어요. 시트 튜브만 이렇게 붙어 있다 그러면은 그런 형상들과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뚫어 놓고 여기를 공기역학적으로 지금 구멍을 내놓은 건데, 지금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예 아이소스피드는 달려있지 않습니다. 기존의 마돈에서 달려있었던 아이소스피드 고무의 그 장치들이 지금 달려있지가 않아요. 그거를 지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밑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서 보면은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자전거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굉장히 흥미가 가는 프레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스테이를 확실하게 지금 안 보여서 그런데 이것도 지금 에어로 프레임처럼 Kamm tail 방식을 지금 적용한 것 같고, 시트 튜브 같은 경우도 지금 Kamm tail 방식을 다 적용한 거겠죠? 에어로 프레임인데 Kamm tail 방식을 적용을 안 했을 수는 없을 것이니까. 근데 전 자전거보다 더 두껍다는 느낌은 조금 있습니다. 확실히 프레임 자체가 옆에서 봤을 때 두께는 더 두께감이 조금 더 많이 갖고 간다라는 생각이 조금 있어요. 옆에서 지금 그냥 단순하게 봤을 때는 그런 느낌들이 좀 있어요. 자, 다음은 바로 옆에서 이제 찍은 사진이죠. 완벽하게 이제 뚫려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시트 포스트 같은 경우도 요거는 이제 길이가 조절이 되겠죠. 길이가 조절이 될 텐데 여기 밑에 보면은 지금 막혀 있는 걸 보니까 사이즈마다의 길이로 주문을 하실 때는 조금 시트 포스트 길이로 조금 문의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걱정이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요. 완벽하게 구멍이 뚫려 있는 모습이 지금 보이시죠? 근데 안에 이게 재질이 뭔지를 확인이 안 되네요. 똑같이 카본이겠죠? 카본을 이제 무광으로 이제 처리를 해 놓은 거겠죠. 아주 영롱합니다. 여기에서 보셨다시피 중간에 여기에 무슨 고무장치가 들어간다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요. 일체형으로 아주 그냥 이쁘게 잘 빠져 있습니다. 다음은 자, 이건데 여기에 지금 적혀 있는 걸 보면은 ISO flow라고 돼 있어요. Flow, ISO flow. 이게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들었을 때 ISO speed를 능가하는 어떤 장치들이 들어있는 것인가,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렉에 좀 공식적인 얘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좀 같이 보는 입장에서 그냥 보려고 이렇게 요거를 캡처해 갖고 온 겁니다. 시스테이와 chainstay가 타이어가 앞으로 오면서 프레임이 커진 건지 이쪽이 오는 건지 이게 작아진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원표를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요즘 이제 트렌드 같은 경우가 시스테이 쪽을 많이 줄이면서 시트 튜브 쪽으로 많이 다운을 시키잖아요. 시트 튜브가 이렇게 있으면은 안장이 있겠죠. 시트 스테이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타이어도 그렇지만은 타이어 위치도 그렇지만은 시스테이가 좀 내려오면서 무게도 많이 줄으면서 타이어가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는 현상들의 이제 좀 트렌드가 좀 있었죠. 근데 요것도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은 사이즈는 그대로 가고 시트 튜브 쪽 가운데 이제 시트 튜브 쪽 그쪽만 프레임이 넓어지면서 원 쪽으로 타이어만큼 옆모습이죠.
확실하게 앞부분 헤드 튜브 같은 경우는 에몬다, 지금 전에 쓰던 이제 마돈보다는 에몬다, 지금의 에몬다의 모습을 조금 더 많이 채택을 한 것 같고요. 확실히 프레임이 조금 더 많이 두꺼워졌다는 느낌은 좀 있고, 포크도 뭐 전에만큼 굉장히 좀 단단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확실히 에몬다보다는 좀 더 두꺼운 게 좀 많이 보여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가 이 자전거를 보고 조금 많이 놀란 부분이에요. 왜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말했을 때 TT차, 철인 선정 경기의 자전거라고 생각을 했냐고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전에 마돈도 굉장히 좀 두껍게 나왔어요. 저 부분이 굉장히 강화가 많이 됐다. 저 부분이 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왜 그걸 놀랐냐면은 여기 뒤 물통 게이지 보이십니까? 여기 뒤 물통 게이지 끝부분에 지금 프레임이 지금 거의 다 있어요. 그만큼 이쪽 부분에 보강을 굉장히 많이 했다는 거예요. 프레임이 지금 여기가 얇아졌기 때문에, 이 뒷부분 타이어 때문에 얇아졌기 때문에 더 보강을 했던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원래는 한 요쪽까지 내려온단 말이죠. 여기까지 내려와서 마돈이라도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에 V자 형태가 되는데 V자 형태를 다 깎아먹고 여기를 채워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기존의 마돈보다 아마 페달력은 더 많이 우수해졌을 거예요. 힘 전달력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얘기죠. 그만큼 강해졌다. 요즘에 나오는 TT차들의 성향이 좀 이렇습니다. 트렉에서 나오는 지금 스피드 컨셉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형태의 프레임을 지금 갖고 있어요. 밑에 부분이 굉장히 단단하고 밑에 부분에 중심을 많이 뒀다라는 게 확실하게 이 자전거에서 보여지고 있네요. 지금 휠 같은 경우는 에올로스 51mm짜리 쓰고 있는 것 같아요. RSL 51mm짜리 지금 끼고 있는 것 같죠? 아무래도 만원이다 보니까 51mm나 60mm 쪽을 끼고 있는 것 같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이 자전거 자체가 힘 전달에 조금 많이 좀 특화가 됐고 이쪽 부분에 보강을 많이 했다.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트렉 같은 경우는 강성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죠. 일반 자전거 같은 경우도 카본 같은 경우도 125km까지 탈 수 있게끔 돼 있고, 딴 거 같은 경우는 90km나 100km에 이제 한정질 수 있는데, 자전거 무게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최대 무게를 125kg로 한정 짓고 있어요. 요즘에는 뭐 자전거들이 다 이제 무게를 많이 실을 수 있게끔 나왔지만, 초창기 좀 몇 년 전만 해도 자전거들이 카본 자전거라고 하면은 무게 제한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게를 실으려고 내 몸무게와 만약에 뭐 어디 장거리 갈 때 짐을 실을 때 그 무게 제한을 생각보다 조금 많이 생각을 했던 그때 시절이 좀 생각이 납니다. 트렉 같은 경우는 그런 무게 제한에 조금 이제 한계가 조금 없었는데, 그 리미티드가 좀 높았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강성을 많이 끌어올려서 계속 무게 제한에 무게에 어느 정도 힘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었고, 라이더가 토크를 많이 줬을 때도 프레임이 뒤틀리지 않고 강한 힘을 체인에 전달할 수 있고, 크랭크에 전달할 수 있고, 체인에 전달할 수 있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굉장히 좋게 보는 부분입니다. 왜냐면 마돈 같은 경우는 원래 직진을 위한, 달리기 위한 자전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크를 많이 준다고 해서 힘이 손실이 별로 없어야 되는 자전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은 굉장히 저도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면 이제 포크 같은 경우는 지금 마돈보다 조금 더 지금 이제 22년형 마돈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22년형 마돈들이 앞에가 굉장히 날카롭고 두껍게 나왔습니다. Kammtail 방식을 쓴 거는 똑같고요. 요 부분은 많이 바뀐 것 같진 않아요. 본트래거, 에올로스, 변속기랑 뭐 다 스램 이탭을 쓰고 있는 것 같고, 자, 이게 top tube에 있는 마돈 로고입니다. 마돈 로고가 이제 은색깔로 이제 돼 있죠. 저번에 SL7 모델, 에몬다 SL7을 소개할 때도 윗부분은 이제 은색으로 각인이 돼 있었는데, 이것 또한 이제 무광 블랙으로 이제 돼 있는데 거기에 마돈이라고 이름이 각인되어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좀 감각이 있어요. 어지럽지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이름 같아요, 이름. 선수들 이름 같고. 자, 이게 이제 핸들바입니다. 핸들바에도 지금 마돈이라고 각인이 돼 있죠. 마돈 전용 핸들바가 나온다는 겁니다. 마돈이라고 이렇게 은색으로 각인이 돼 있고, 지금 이게 마돈 핸들바입니다. 이것도 조금 저도 좀 놀라웠던 게, 보시면은 케이블이 안 보여요. 그죠? 스템 밑에 분명히 케이블이 전에 있었는데 케이블이 아예 없는 모델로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캡이 깨져 있죠. 핸들을 고정할 때 세 개의 그 볼트가 있잖아요. 맨 위에 그 양옆에 두 개. 근데 이게 여기 보시면 위에 게 지금 캡 아래, 볼트 아래에 지금 있어요. 볼트 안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빼려면은 걸고 볼트를 빼야겠죠. 그래서 만든 게, 그러면 여기 뒤에 있는 핸들이 갑자기 돌아가거나 이럴 때 선수들이 쪼잖아요. 그럼 그걸 어떻게 하냐? 여기 보시면 약간의 캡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핸들 스템 고정 볼트인 것 같아요. 이 위에 게 포크 고정 볼트고 이게 스템 고정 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템 고정 볼트를 쪼기 전에 포크 고정 볼트 쪼고 스템 고정 볼트를 쪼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양쪽에 구멍이 하나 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안 빼도 스템 볼트는 체결이나 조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캡은 분리대가 돼 있는 것 같고, 지금 여기 조금 저도 좀 애매한데, 이게 원래 트렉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계나 라이트들을 한 번에 이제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여기로 만든 것 같고, 이게 지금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확실히 안 나와서 조금 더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사실 이제 전에 이제 지금 나오는 마돈 같은 경우는 핸들이 위 이렇게 각도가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이게 할 수 있게끔 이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핸들은 일체형 핸들로 지금 조정이 안 되는 핸들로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네요. 그냥 전처럼 조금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 라이더의 성향에 맞게끔 조금 조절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요게 좀 조절이 안 된 게 조금 좀 아쉽습니다. 여긴 와우스네. 원래 국민 가민 아닌가요? <laughs> 세가프레도 팀들은 와우를 쓰나봐요. 키에 맞게끔 설정을 하고 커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매끄럽게 잘 올라가고 있죠. 대회 중간에 찍은 사진이라 번호표도 달려 있고요. 요게 제가 조금 궁금한 점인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 이게 지금 2탭이라 아마 케이블 라인이 원래는 이 앞쪽에 그 chainstay에 원래 chainstay 안쪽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굳이 구멍 홀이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 제 자전거 같은 경우는 여기 뒤에 홀이 구멍이 없습니다. 제 건 에몬다 SL6 프로 모델이잖아요. 제 건 이게 없어요. 여기 뒤에 이 구멍 하나가. 근데 이 구멍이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게 좀 특이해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2탭이니까 선은 아예 없죠. 브레이크 라인에만 이제 브레이크 디스크 캘리퍼, 그걸 잡을 때는 이제 유압식 케이블이 이제 들어가지만 이쪽은 이제 변속기 쪽이기 때문에 케이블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스램 같은 경우는 케이블이 그 변속 케이블이 아예 없죠. 스램 같은 경우는 케이블이 아예 없죠. 그렇기 때문에 케이블이 나오는 선이 없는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에몬다 같은 경우는 원래 이쪽 이 down tube, chainstay 쪽에, chainstay 안쪽에 이제 케이블이 하나 나오는 선이 있어요. 그게 이제 와우코 케이블에 이제 닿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요 부분 요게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 요 부분에 요게 여기에 지금 구멍 하나가 있죠. 참 이게 왜 나와 있는지는 무슨 장치가 달리려고 하는 건지 이거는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실물을 봐야겠죠. 실물을.
이 차가 지금 왜 왔냐? 제가 지금 tubeless 타이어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Tubeless 타이어 중에서 뭐 지금 세 가지 정도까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트렉 세가프레도 팀이 <laughs> 그 본트래거에서도 tubeless 타이어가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지금 영상을 좀 찍으려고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R3 타이어, 이제 레이싱용 타이어가 tubeless가 이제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그걸 쓰고 있고 테스트하고 있는데, P0 TLR 제품을 지금 쓰고 있네요. <laughs> 원래 세가프레도 팀은 본트래거 타이어 써야 되지 않나? 본트래거 휠에 본트래거 타이어. <laughs> 이게 그만큼 좋다는 거겠죠? 저도 다음에 이제 이 뭐 본트래거 쓰고서는 이 제품을 한번 써보려고 지금 주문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이래서 오늘 새로 나온 2023년 마돈 face off 된 자전거에 대해서 같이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제 생각도 한번 얘기를 드려봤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을 한번 생각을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솔직히 굉장히 혁신적이긴 해요. 디자인이 여태까지의 마돈의 디자인들이 아니고, 그리고 뒤에 아이소스피드를 버림과 동시에 흐르는 구멍을 만들어 놓고 아이소스피드를 포기한 건지 아니면은 다른 기술이 들어간 건지에 대한 거는 정말 궁금합니다. 아이소스피드를 얘네들이 포기하지 않을 텐데 여기저기에서 프레임 강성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마돈은 마돈이다 라는 생각도 더 많이 들었고요. 기존에 있었던 마돈들도 굉장히 멋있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 마돈은 진짜 필요한 것만 취하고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잘라버린 듯한 느낌의 지금 이런 프레임을 갖고 나왔습니다. 저도 트렉을 좋아하는 입장이고 트렉을 타는 입장에서 마돈의 풀 체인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 구독자 이제 1000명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원래 라이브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지금 하는 일이 너무 바빠갖고 더 조금 있다가 라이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는 일을 조금 어느 정도 안정화를 시키고 나서 영상에 조금 더 치중하고 조금 더 신경 쓰겠습니다. 또 새로운 영상이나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바로 전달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할 거고요. 또 초보자 라이딩 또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좀 힘입니다. 저에게 힘을 많이 주십시오. <laughs> 영상 만드는데 조금 더 책임감을 갖고 할 수 있는 힘을 여러분이 주시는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